여자골프 올림픽 2연패 이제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도그골프입니다. 박인비, 고진영, 김세영, 김효주 선수가 4일 수요일부터 7일 토요일까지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골프 여제 박세리 감독의 지도와 지난 리우올림픽에서 우승한 디펜딩 챔피언 박인비 선수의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팀 코리아 4인이 훌륭한 플레이를 펼치리라 예상됩니다. 지난 리우올림픽 당시 세계 랭킹 1위였던 리디아 고가 금메달 획득에 실패하였기 때문에 현재 1위인 넬리 코다도 금메달은 힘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그래도 팀 USA가 주요 경계 대상임은 분명합니다. 이 밖에도 유카 사소, 펑산샨, 리디아 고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많습니다. 1, 2라운드 티타임이 금일 공개됐는데요. 박인비 선수는 지난 리우올림픽 은메달, 동메달 리스트인 리디아 고, 펑산샨과 한조에, 고진영 선수는 넬리 코다, 나사 하타오카와 한조에, 김세영 선수는 데니엘 강, 한나 그린과 한조에, 마지막으로 김효주 선수는 아리야 주타누간, 카를로타 시간다와 같은 조에 편성되었습니다. 도쿄올림픽 메달 사냥을 시작할 선수들이 부담감과 중압감을 극복하고 일본 현지의 덥고 습한 날씨에 대비한 체력 관리만 잘한다면 대한민국 금메달 2연패 그리고 메달 싹쓸이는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팀 코리아 화이팅! 지금까지 도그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도와주신다면 저희 도그골프 지속가능 경영이 가능합니다. 사랑합니다.